이순신 장군께서 전라좌수영을 지키고 왜구를 물리쳤고 소중한 우리 바다를 지켰고 우리나라를 지켜냈습니다. 그렇게 했기 때문에 선조가 마지못해서 이곳 전라좌수영을 최초의 삼도수군 통제영으로 임명했던 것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 그런데 그 소중하고 우리에게 자랑스러운 역사가 지금까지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잘 모르고 지나왔습니다. 이제 당당히 오늘을 계기로 해서 전라좌수영 겸 최초의 삼도 수군 통제영이 이곳 여수였고, 이순신 장군님이 말한 양모남 시무국가의 원조가 바로 이곳 여수라는 것을 당당히 국민 여러분께 알리고 당당한 긍지와 자부심을 새겨나갑시다. 그렇게 해 주시겠습니까? 예, 저는 국회에서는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여수의 역사 최초의 삼도 수군 통제영이 제대로 역사에 기록되고 자랑스러운 여수 시민의 긍지와 자부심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